자동차 안전하자심의위원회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혹시 자동차 안전하자심의위원회라고 들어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네.
예, 이거는 그 현행 자동차 관리법 47조 7에 따라서 자동차가 결함이 있거나 하자가 있을 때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목적으로 해서 그 위원회를 구성한 것입니다. 2019년 1월 1일에 출범을 했고요. 그 소비자가 구매한 자동차 이상이 생기면 교환이나 환불을 요청할 겁니다. 이때 그 소비자와 제조사 사이에 중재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는 자동차가 제작 결함이 발생했을 시에도 이를 심의하고 시정 조치를 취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현행 법에 의하면 그 자동차 안전하자심의위원회 위원회 그 결격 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결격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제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중요한 것들이 나오는데요. 중요한 것만 보면 47에 10의 2항을 보면 6호 8호입니다. 그 해당 사건이 발생한 자동차 제작사 등의 종사를 하거나 또는 하였던 경우는 제척이 됩니다. 그리고 8호를 보면 최근 2년 이내에 해당 사건이 발생한 자동차 제작 차 등과 관련된 자문이나 연구나 용역을 수행한 것도 제척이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한번 지금까지 운영된 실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2019년 1기부터 지금까지 3기가 운영 중인데요. 이 심의위원회 위원 중 상당수 인사가 지금 특정 제조사 출신임이 밝혀졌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요. 먼저 그 자동차 제작 결함 분과위원회 심의위원은 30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까지 48회의 위원회 개최를 했는데 그중에 23번, 23회가 현대와 기아차 제품의 결함을 심의하는 거였습니다. 당연히 현대차나 기아차 직원들 또는 직원이었던 사람들은 제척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이 PPT 내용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건에 안건에 대해서 제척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직무집행에 참여한 위원이 이렇게 숫자가 많았습니다. 완전히 학폭위원회를 열어놓고 위원장이 가해자의 부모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히 잘못된 거죠. 이거는 완전히 현행법 위반입니다. 장관님 이런 내용 알고 계셨습니까?
예, 알고 있고요. 이게 있을 수 없는 특수관계인들이 이런 신뢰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해당 위원들은 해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자동차 교환 환불 중재 심의 분과는 위원이 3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실제 중재가 된 것이 914건인데요. 이 중에 현대기아차 관련 중재 신청이 168건입니다. 168건 중에 한 3분의 1에 해당되는 50회, 여기에 바로 제척 사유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또 심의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위원 수가 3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영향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더 아이러니컬한 거는 이 세 명을 누가 선정을 하느냐 하면은 교환이나 환불을 중재를 요구한 소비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비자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원회 홈페이지를 보고 위원들 쭉 경력을 보고 그중에 3명을 직접 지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제조사 경력을 과연 이 그 위원들이 표기를 하느냐? 표기를 하지 않습니다. 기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자기가 지정한 중재위원이 이런 그 제척사유위원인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허위 기재는 아닙니다만 중요한 사항을 누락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완전히 소비자 기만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국토부입니다. 국토부는 이런 위원들 경력 조회가 어렵지가 않아요. 굉장히 조금만 들어가 보면은 제대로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인데도 전혀 이 관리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국토부가 뭔가 잘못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고의든지 과실이든지 뭔가 잘못을 하고 있다는 건데 장관님께서 이 부분은 잘 챙겨서 이런 그 소비자들이 더 이상
예, 철저히 검증하고 해당되는 문제위원들은 배제하도록 운영 방식을 개선하고 철저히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